주말에 백 퍼센트 모여서 안식을 잘 누렸어요. 예, 그리고 예배와 찬양과 윷놀이 하면서 아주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안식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하나님이 건강하게 살아라 했잖아요. 행복하게. 우리가 잘못하기 때문에 건강, 건강도 나의 책임이 있고, 오래, 오래 사는 동안에 건강하게 살려면은 모세가 백이십 세까지 아주 건강한 상태에서 하늘나라로 이사갔다 했잖아요. 내가 김형석 교수가 백사 세인데 이분이 보니까 아주 지금도 일을 하시고 연세대 강의 나가시고 지금 더 바빠요. 막 그 뭐 방송국에서 막 출연하라고 해가지고 엄청 바쁘시더라고. 일을 계속 추구하고 즐기고 한다는 거예요. 자기 좋아하는 일은 철학가인데 어떨 때는 책도 쓰고 이러니까 해보니까 의사보다 자기가 또 수입이 더 좋더래요. 자기 좋아하는 것을 했으니까. 근데 이분이 그리고 그 신영균 씨라고 이제 영화 배우가 있잖아요. 그 장로님인데 그 엄청 가난했대요. 서, 서른, 이분도 이제 건강해요. 티비에 구십네 살인가에 나오셨는데 진짜 우리 장로님 정도 같이 보여요. 우리 장로님 같이. 얼마나 건강해 보이는가 하면은 이분이 이제 배우 중에서 돈을 최고 많이 벌었어요. 벌어가지고 자기만 가지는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환원을 하느냐 이것만 고민한대. 그러니까 기쁨이 있고 지금 제주도의 그, 어, 영화박물관을 법인으로 해가지고 사회 환원을 했다는 거예요. 최고 많이 벌어서 베풀으니까 내 다 내려놓으니까 나이가 구십이 넘어도 진짜 아주 멋있더라고요. 우리, 우리 그 장인어른 정도로 보이더라고. 구십 세가 넘었는데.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 성경대로 살면은 그렇게 살지 않겠는가 그런, 어, 기대를 합니다. 예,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걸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